받아쓰기 문제를 저희가 준비를 했거든요. 대한민국은 사계절이 있는 나라입니다.
근데 어떤 거 써야 돼? 여러분 안녕하세요. I'm back! 나야. 이름 필요 없지? 여러분 다 알지 나. 다시 왔어. 근데 이상하게 사람 오늘 없네.
아침이라서.
근데 사람 아침에 안 일어나?
원래 나이 드신 분들이 조금 일찍 일어난다고.
그래서 나 일찍 일어난 거야? 아, 그리고 여러분 오늘 혼자서 MC에서 너무 좀 외롭고 재미없어서 최근에 봐는 형 있는데 100까지만 보면 알아요 여러분. 샘 해밍턴 형 나와주세요.
아, 이 새끼 정말 배 보고 다 안다고.
형 옷이 왜 이렇게 멋있어요 오늘?
나 원래 이렇게 입고 다녀.
에이 설마.
뭘 설마.
누가 다 형 보면서 다 멋이 없는 옷만 입어.
다 밖에서 돌아다니면 늘 이런 거야. 방송하려면 이게 최소한 이렇게 조금.
요새 MZ 세대 애들들 우리는 이렇게 다녀.
누구
저요. 이제 95년으로 바꿨어요.
털 이렇게 난 사람이 뭘 95년생이야.
그리고 형 축하합니다.
뭐요?
셋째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건 어땠어요?
아, 이 새끼 너무 막말하네. 장둥이 얘기 안 해서 다행이다.
아, 근데 요새 형이 좀 살 빠져서 쌍둥이 아니 같아요.
아, 기분 나쁘지 않아요.
아니, 그건 알아요.
표정은 그렇게 보일 수도 있지만 기분 나쁘지 않아요. 이따가 나도 얘기할 거야. 에.
근데 피디님 오늘 컨셉 뭐예요?
곧 있으면 이제 방학이거든요.
네.
아빠와 함께하는 여름방학입니다.
저 죄송하지만 방송에서 그런 얘기 해야 되나요? 여름 방학이면 지역 들어 빠져들어갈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방송은 재밌게 해야 되는데 이거 지금 벌써 멘붕 왔어요.
그러니까 슬픈 얘기. 슬픈 얘기.
아, 그래도 자제분들을 키우는 입장에서
키우고 싶어서 키우는 거 아니에요. 낳았으니까 책임져야 되는 입장인데
그 무거운 책임감을 위해서 한번 아이들과 같이 지내는 스케줄표를 한번 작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갑자기 미술 시간 같아요.
근데 애들 왜 방학 필요해요? 뭐 일주일에 한 번, 두 번씩만 쉬고.
모든 학부모 똑같은 생각하고 있어. 여기 애들 똑같을 텐데 여름방학 한 2달 동안 쉬잖아. 정말 2주만 쉬었다가 다시 학교 갔으면 좋겠어. 애들은 또 솔직히 애들은 2주 동안 신났다가 갑자기 심심해.
어, 뭐해? 갑자기 나 건들려.
아니 내가 방학하고 있어? 왜 나한테 물어봐?
그니까.
나가서 일하든지 학교 다시 가든지.
그리고 또 오랫동안 학교 휴가하면 다 잊어버려.
솔직히 이런 표현하기 좀 그렇지만 여름방학에 바보 돼요. 3 더하기 3 뭐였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야 임마, 이때까지 공부했는데 그거 까먹으면 어떡해?
그니까
뭐 한 거야 여름방학에?
그래서 방학 좋지 않아.
아, 방학은 정말 최악입니다. 저 벌써 여름방학 지금 조금 있으면 시작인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또 해외여행 딱 일주일 잡았거든? 전 개인적으로 해외여행 한 6주 잡으려고 좀 노력하고 있는데 와이프는 자꾸 방어하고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아, 차라리 입대했으면 좋겠어. 그냥 가서 미리 훈련 받으라고.
아, 근데 그거 없어요? 어렸을 때 군대 보내고 그 1년 반 동안 시간 그냥 빨리 지나면 안 돼요?
지금 만 6, 7살밖에 안 됐으니까 입대까지 조금 힘들 것 같고.
법이 좀 바꿔야 돼요, 그러면.
예.
어렸을 때 그냥 바로 보내주면 어렸을 때부터 교육 잘 받을 수 있어요.
요즘 캠프들은 많은데 요즘 비싸서 그래. 물가 너무 비싸.
방학 때 아이들과 함께 먹고 싶은 메뉴도 밑에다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 썼어요. 6시 반에서 7시 반 사이에 기상, 7시 반에서 8시 반 아침 준비, 9시에서 12시까지 훈련, 훈련 끝나면 점심 12시에서 1시, 1시에서 3시 다시 훈련 들어갑니다. 끝나고 3시에서 5시 공부 들어갑니다. 자, 끝나면 5시에서 6시 저녁 오징어 볶음으로 하겠습니다. 자, 저녁 끝나고 6시에서 8시 여유 시간, 그리고 8시에서 10시 제발 잤으면.
아, 형, 이 훈련 무슨 훈련이에요?
애들은 알아서 하면 돼. 뭐 농구이든 아이스하키든 여름방학 때 애들은 빡세게 훈련시켜야 돼.
와, 스케줄 형 제 거 봐요. 9시부터 12시까지 TV, 유튜브 자유로 시간. 그리고 점심 제육볶음. 애들 제육볶음 좋지. 1시부터 6시 바깥에 프리.
바깥에? 바깥에 그거 프랑스 말인가? 바깥에 자기 시간표 따로 짜. 한국어 배우기 24시간도 부족해 이 자식아. 제가 지금 가르쳐줘봤자 뭐 효과 있겠니?
<laughs> 오케이. 다시 돌아와서 6시에 7시까지 저녁. 그리고 7시부터 9시까지 프리. 그럼 9시부터 자야지.
밥 먹는 시간 빼고 다 자유시간이네.
자유시간.
이렇게 하면 바보 되는 거지.
다행하죠.
TV 유튜브에서 보면 뭐 공부하지 않고,
근데 형, 애들 얼마나 짜지나. 그리고 여기 공부했을 때 애들 제대로 안 하죠. 방학 시간인데 어떻게 공부 제대로 해요? 형이 잘못 생각한 거예요, 지금.
아니 이거 내 애들 유튜브 볼 때 막 이렇게 보니까 나도 옆에서 바보 되는 느낌이야.
오늘 논쟁이 끝나질 않을 것 같아서 두 분이서 짜신 생활계획표를 시민분들께 투표를 받아서 그 두 분이서 정하신 오늘 제육볶음과 오징어볶음 음식을 먹으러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형, 한번 길거리 다니면서 찾아봐요.
아, 인터뷰하는 게 난 정말 세상에서 제일 힘들어.
쟤 너무 좋아요.
아, 진짜로?
사람 쟤 무시해도 기분 좋아요. 사람
무시 많이 당했으니까 그렇게 그냥 익숙한 거지?
제 어렸을 때 여자랑 꼬셨는데 계속 실패했어요. 90%. 안녕하세요. 혹시 쟤 누군지 알아요?
혹시 이 분, 아우, 혹시 인터뷰 가능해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근데 뭐 학생 아니죠?
아니, 너무 무식한 거 아니야?
아니, 학생 될 수 있지.
아니, 여기 앞에서 지금 장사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학생이세요?
아니, 아르바이트로.
아니, 사장님이에요.
근데 아르바이트로 할 수 있지. 얼굴가 너무 동안해서 뭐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네, 33살입니다.
33살. 아, 23살인 줄 알았어요.
아이고, 부끄럽네요, 너무.
그럼 방학 때 지금 여기 대학교 앞에서 그 사업하는 입장에서 그 성수기예요, 비수기예요?
네. 네. 비수기예요. 뭐 여름엔 더워서 사람도 많이 안 나오기도 하고.
방학 별로야. 방학 별로야.
아니, 방학은 좋아하는 사람 없다니까?
그러니까 맞죠?
애들
네, 저는
그래, 그만해야 돼. 잘라야 돼.
거의 대학생 될 때만 좋아하는 거지 다른 사람들은 별로 부모도 안 좋아하지, 뭐 사장님도 안 좋아하지.
사년도 안 좋아하고.
그러니까 어렸을 때 혹시 방학은 기억나는 방학 있었어요?
클럽?
네?
바?
아니, 내가 초등학생 생각하고 있었는데 왜 갑자기 술집이?
아, 초등학생?
아니, 초등학생들도 방학하잖아.
아, 아니 여기서 연세 얘기하다가 대학생 얘기인 줄 알았어요. 뭐 초등학생 클럽 갈 수 있지.
그때 얘기 네? 외국이랑 많이 다르네요. 저희는 못 가는데 아무튼 그냥 할머니 집 뭐 이제 시골 이런데
근데 방학 때 어렸을 때 좋아했죠?
어릴 땐 좋아했죠. 학교 안 가니까.
그쵸, 그쵸, 그쵸.
1박 이상 여행 가봐.
한국말 읽을 수 있지?
아, 지금 하고 있어. 지금 하고 있어.
아니, 그거 내가 벌써 읽어봤는데 왜 이렇게 부모님.
혹시 1박 이상 여행 가봤어? 가본 적 있어요?
몰래는 안 가봤어요. 저는 다 당당하게 이제.
엄마, 난 애인이랑 1박 여행할게.
네. 네. 그럼요.
했어요?
네.
했냐고는 뭐야.
뭐 가서 해야지 뭐 아니야? <laughs>
그거는 TMI인데 부모님한테 그 얘기했을 때
오케이, 오케이.
네.
그냥 쿨하게
네.
혹시 애 있어요?
아니요. 아직 결혼 안 했고. 근데
근데 뭐 몰라죠. 어디서 있을 수 있죠.
아이, 정말 이 사람 위험하다.
아, 그래도 만약에 애 있으면
아들이면 보낼 것 같은데 딸은 안 보내지 않을까.
팩트. 근데 만약에 딸이가 아빠 이 남자친구 너무 사랑해요.
영상통화를 자주 하지 않을까.
몇 시간 정도?
뭐 한 1시간 단위로. <laughs>
여기랑 굉장히 비슷하네요.
Yes, yes, 나도. 아니 몰래 카메라도 걸릴 수 있어. 그리고 스피커까지. 남자 개새끼 뭐 하고 있어 지금? 딸 만지지 마!
그럼 안 보내는 게, 그 정도면 안 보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우리 하나씩 생활 계획표 만드는데 누구 거 더 마음 드는지 한번 체크해 주세요.
무슨 훈련을 하시는 거예요?
저 시키고 싶은 훈련 시키면 돼요. 그 운동선수 키우려고 하는 입장입니다.
이거는 군대.
예.
이거는 사람 인생.
이 아침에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예.
일어나 아니야?
결론적으로 예.
이름 맞아요. 근데 아니요.
이 스펠링 맞지? 어떻게
일, 어.
아, 너무 재밌다. 전태풍 정말 동네 바보다.
인정.
자, 여기 결론적으로 자유로 갈지 아니면 조금 빡세게 할지.
인정.
제가 부모여도 이게 나을 것 같고 제가 학생이어도 이거 나을 것 같고.
알겠습니다. 예.
여러분,
자, 거기까지 인터뷰하겠습니다.
두 표 하나, 두 표 하나. 그러니까 이거 너무 꼰대 스케줄.
나는 건대야. 뭐 어떻게 할래? 저는 건대 한 명 잡겠습니다.
혹시 인터뷰 가능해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대학생이에요? 네. 어디에서 왔어요? 대구.
대구, 아, 제 대구 좋아요.
대학교 알아보고 있는 중이에요?
아니야. 대학교 3학년.
아, 그래요?
형, 그럼 여름 방학 언제예요?
6월 말.
6월 말.
6월 말부터 언제까지요?
9월 1일.
9월 1일?
잠깐만.
야, 장난해? 아니, 이렇게 등록비 다 내고 공부해야 될 거 아니야? 놀러 가는 거야, 뭐야?
아니, 우리 옛거는 애들 왜 방학 있는지 몰라요.
나 왜 그렇게 긴지 모르.
그니까.
지금 대학생이니까 스스로 다 알아서 하지 않아요?
힘든 시기 조금 지났어요.
그럼 너 방학 때 뭐 해?
그렇게.
공부해?
자기 개발이요.
지금 3학년이니까.
자기 개발.
예.
아, 혼자서 공부 열심히 해요? 아, 너무 좋네요.
<laughs> 와, 정말 좋을 때야.
너무 좋네요. 어?
각자 도생이죠, 이제.
어?
뭐 받을 만큼 다 받았으니까 이제.
이제 나 필요 없다. 나 혼자서 살게. 너무 상처 받을 수 있는데요.
이제 극복해야죠, 그것 또한.
저도 애들 3명이에요.
우리도 세 명이야.
우리 형도 애들 2명 이제 하나 안에서 준비하고 있어요.
몇 년째?
<laughs> 몇 년째요?
아, 지금.
저기요! 아니, 저기요!
와, 너무 좋아.
아니,
와, 너무 좋아. 우리
지금 한 10년째입니다. 왜 안 나와? 방학 때 그 호캉스 아니면 해외여행도 좋아요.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된다면.
해외여행.
해외여행? 그럼 어머니 아버지 해외여행 아니면 호캉스 둘 중에 하나.
저
호캉스?
아버님은요?
아, 무슨 말이야? 아, 호캉스. 오케이, 알겠습니다.
야, 형 알죠? 알죠, 형.
알지.
저도 똑같아요.
야, 난
물어보면 와이프한테 괜찮아?
야, 인생 선배니까.
Yes, yes.
자, 우리 지금 <clears throat> 방학 앞서서 이렇게 생활 계획표 하나 각자 만들었거든요.
스타일. 프리스타일.
프리스타일.
프리스타일, 예.
<laughs> 자, 아버님 어떤 선호하는 계획표 어떤 건가요?
저는 예, 샘 해밍턴.
근데 왜요?
충성!
근데 왜요? 혹시 옛날에 군대에 있었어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 건강을 위해서도 좀 너무 프리한 것보다는 짜여진 계획대로 움직이는 게.
그럼 지금 각자 투표 하나씩 받았는데 여기 핵심은 우리 대학생
그 1대1. 여기 마지막. 제 무조건 자신 있어.
입장에서
안 봐도 돼. 나 이미 알아. 그래! <laughs> 잘했어.
저희 아버지가 이런 얘기 들으면 되게 혼란스러워요.
어쨌든 여러분 봤죠? 전태풍 두 표 두 개.
아, 아까 하나 더 받았으니까 세 개. 아, 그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형 아직도 0이에요.
왜?
하나, 하나.
아버님한테 받았잖아.
합쳐서 하나. 저희도 하나.
야, 네 마음대로 이게 진행할 거야?
아니 이미 PD님 얘기했어.
오프닝 할 때 아무 얘기 없었어. 아, 이게 같은 팀이지. 이거 그 짜고 치는 고스톱이야.
혹시 인터뷰 가능해요? 짧게 2분? 네. 오세요. 혹시 여기 신촌 왜 왔어요?
학교 앞에 있어요.
아, 대학생?
네, 대학생.
대학생.
연대?
이대.
혹시 전공 뭐예요? 또
뭐일 것 같아요?
모델.
왜 약간 예술적이지 않을까?
예술.
예, 예.
최대 운동이에요.
제대.
아, 운동?
아,
무슨 운동?
테니스 치고 농구해요.
누군지 아세요?
잠깐만, 너 농구해? 너 농구해? 어차피 전태풍 몰라서 샘 해밍턴 때문에 여기 온 거야?
네.
이분 이름은 천태풍이에요.
농구 유튜브세요?
아니. 지금 전 농구 선수인데
아니, 그만 얘기하세요. 마음이 계속 처져요, 지금. 와.
솔직히 얘기하면 전설적인 농구 선수예요.
네.
거의 그 드래프트에서 1위, 신인 선수 대 1위로 뽑고, 그리고 국적은 포기하고 귀화하고 국가대표팀으로 뛰었던 선수예요.
신경하지 마세요. 형, 여기까지 얘기하면 기분 더 나빠요.
아니, 귀가 좀 살려주려고 하는 건데 올림픽 몇 번 갔어?
아니요, 이미 갔어요. 못 갔어요.
아, 미안해. 아시아 게임.
못 갔어요.
아, 그럼 뭐 했어? 국가대표로 뭐 했어?
그냥 대표로 그냥 잠깐만 들어갔어요.
야, 그냥 유니폼, 야, 그럼 유니폼만 입고 나갔어?
들어가다가 그냥 자르고 그냥 다시 나왔어요. 네, 연습 유니폼. 시합 유니폼 말고 연습 유니폼만.
국가대표 얘기 그만해.
형, 제 함부로 대표 내 얘기 안 했어요. 한국 대표팀 얘기 제 입으로 한 번 안 나왔어요.
아, 나 이런 국가대표 처음 봤어. 나 앞에 너무 아파. 죄송해요. <laughs> 인터뷰 2분만 한다고 했더니 20분 되고 있어. 어릴 때 방학 때 뭐 했어요?
아기 때 그냥 집에 있었어요. 할머니 집 가고. 저도 그냥 계곡 놀러 가고.
계곡.
개고. 아, 그리고 부모님 몰래 애인과 1박 이상 여행 가본 적 있어?
없어요.
응?
저는 없어요.
거짓말.
너는?
뭐 기억이 안 나요.
와, 했네.
아, 이거 이미지 관리.
야, 이거 무조건 했어. 아니, 했네 아닌데. 갔네. 아, 뭐.
그 만약에 안 들키지 않으려면 그 했던 거짓말까지 있어요.
그냥 친구 이름, 그러니까 다른 친구를 대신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만약에 나중에 애 낳았을 경우에는 어떨 것 같아요?
거짓말하면 근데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도. 왜냐면 저도 그랬던 적이 있었으니까.
아, 인정했네.
딸도? 딸도?
네, 근데 오히려 거짓말을 안 하게끔 제가 좀 많이 받아줄 것
오픈.
차라리 대놓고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난.
맞네. 형 아들 2명.
같아요.
근데 몰라. 나중에 저기 배 안에 딸도 생길 수 있어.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방학 때 생활 계획표 따로 그 만들었는데 애들 입장에서 어떤 거 선택할까요?
둘 중 하나 선택하면
저는 이거요.
너 왜 눈치 보고 <laughs> 선택해요? 괜찮아요. 저는 한 표도 못 받은 것 같은데.
제가 오늘 이겼어요.
괜찮아요. 나는 일단 아까 너무 즐거웠어요. 난 오랜만에 이렇게 웃었어요. 그래서 이겨도 돼. 나는 지금 너무 배불러. 아니 이게
지금 오늘 이기는 마음 아닌 것 같은데 이거. 형 그냥 가서 밥 먹죠. 형 가서 밥 먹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형 가서 밥 먹죠. 제가 오늘 이겼어요, 대결. 그래서 오늘 제육 볶음 시키고 형 위에서 오징어 튀김 어때요?
그래서 오케이, 콜.
솔직하게. 저기요, 주문할게요. 안녕하세요.
혹시 주문 어떤 걸로?
제가 한 질문 있어요. 샘 해밍턴 팬, 전태풍 팬. 아니 오늘 전태풍 왜 그래요 오늘?
아니, 전 게스트 너무 깡패 불렀어. 돌판 제육은 2인 주시고요. 오징어 튀김?
오징어 튀김. 그러면 우리
그냥 반 접시로 주시고요. 제로 콜라 하나 하고요.
제로콜 하나, 사이다 하나.
사이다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상처 받았어요.
너 오늘 상처 많이 받더라.
아 진짜 cactus야, cactus. 아, 형 애들 몇 살이에요? 7.
그럼 지금 7, 6. 애들은 지금
첫째 6학년, 딸은 3학년, 막내는 15살.
15살이면 막내가 좀 큰일 났어.
5살, 5살, 5살.
나 5살이면 힘든데.
그래서 우리 7월 달에 우리 미국으로 갈 거예요. 3주 동안. 막내랑 장모님 여기 계시고
아, 막내 버리고.
버린 거 아니고 그냥 막내가 여기서 좀 쉬어야 돼요. 장모님이랑 같이. 그리고 제 와이프랑 솔직히 너무 힘들어요.
왜? 왜? 왜?
약간 여행 느낌 아니에요.
근데 막내 엄마 없으면.
근데 장모님 너무 잘 봐줘서 우리 장모님 진짜 최고.
아, 그래?
진짜 최고.
네.
실례합니다.
예, 예.
저 반찬이랑 식기류 먼저 드릴게요.
아유.
근데 아직도 삐졌어.
죄송하지만 제 앞에 소시지하고 파스타 일부러 아니죠?
그 센스야. 완전 팬인데며.
어우, 야.
제우 볶음 역시. 아, 소리.
예, 감사합니다. 오씨.
맛있게 드세요.
에이, 맛있게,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잠깐만, 하나 더 먹어야 돼. 양파 좀 달콤하고 자극적으로 않고 그냥 모든 사람 다 먹을 수 있게.
고소해요. 너무 매우면 나도 그렇고 애들도 고통스럽고.
근데 형 원래 호주에서 매운 음식 없어요?
많지?
형 왜 매운 거 잘 못 먹어요?
아니 뭐 김치도 안 먹는 한국 사람도 있는데.
김치는 우리나라에서 대표 음식인데 그 호주 거는 뭐예요?
호주 음식 없어.
캥거루는 캥거루.
뭐 캥거루 고기 먹긴 한데 호주에 전통 음식은 없어. 다 이민자였기 때문에. 미국 비싸잖아. 미국 음식 뭐 있어?
햄버거, 피자.
응? No.
아니 근데 미국에서 만드는 거 아니지만
어? 피자가 이탈리아에서 왔지. 햄버거가 독일에서 왔지. 아, 호주 그런 거야. 뭐 이것저것 다 있는데 다른 나라에서 들어온 음식이라. 뭐 fish and chips 얘기하지만 근데 그거 영국 거야.
Fish and chips, yeah, fish and chips.
미트 파이 그것도 영국 거야.
그럼 호주는 뭐 있어요?
없다니까?
호주 아웃백 스테이크하우스 유명하지 않아요?
미국 거야.
혹시 형 호주에서 악어 봤어요? 악어?
하고 봤지.
눈으로?
응.
몇 미터 정도?
한 3m?
안 무서워요?
근데 배 타고 있었어.
아니 그냥 길거리 걸어가면서
길거리 걸어가면서 악어 어딨어?
제 영상 많이 봤어요.
그냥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거 대신 우리 학교 갈 때 캥거루 타고 다녀.
진짜 믿을 수 있어요. 그럼 방학 때 애들랑 뭐해요?
방학 때 소속사한테 일 무지 많이 잡아달라고 해.
근데 만약에 일 없을 때 그냥 집에 있어요.
일 없을 때 매니저한테 막 뭐라고 해. 일 왜 안 잡았냐고?
근데 만약에 그냥 어쩔 수 없이 못 잡았어요.
뭐 외국 한 번 나가고, 아, 두 번 나갈 수도 있겠다, 이번 방학 때.
어디요?
한 번 태국 놀러 가고, 한 번 중국 아마 운동 때문에 중국 갔다 올 것 같고.
애들 뭐 호키 대회?
아이스하키. 아, 애들 개인 택시 기사 되는 거지 뭐. 저번 여름 방학 때 하루에 120km 넘게 운전했어.
그럼 애들 고마움 얘기해요?
아니야? 고맙다고 하지 않아. 애, 아빠 난 좀 쉬고 싶어. 그럼 나는 안 쉬고 싶니? 집에서 쉬고 있으면 아빠 물 줘, 아빠 뭘 해줘. 그러니까 다 해줘야 돼. 우리 애들 고생 안 했으면 좋겠다. 나는 그거 반대. 우리 애들 개고생했으면 좋겠어.
형 100% 맞는 말이에요.
개고생해야지 나중에 인생이 편해지는 거야.
아니 이거 계속 얘기하다가 좀 너무 꼰대지만 요새 제 와이프한테 야 자기야 우리 애들한테 너무 편하게 만드는 거야. 그냥 그만하고 애들 어떻게 했는지 그냥 혼자서 그냥 찾아야 돼 방법.
내 애 키우는 이유가 뭐냐면 훌륭한 성인 되기 위해서 제 옆에서 도와주는 역할이지. 내 개인 물건 아니잖아.
그러니까요.
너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이런 거 아니라 옆에서 내가 이 독립성 키워줘야 되는 거야. 당연히 누구 우리 애 고생했으면 좋겠니. 근데 고생해야지 뭐가 배울 수도 있는 거잖아.
그리고 벽 붙이고 한번 넘어지면 괜찮고 다시 일어나고.
울어도 괜찮아. 울면 옆에서 이렇게 껴안고 안아주고 하면 되는데 우리 애가 아프지 않았고 안 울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은 그거는 조금 나는 내 바람은 나보다 우리 애들도 잘 사는 거야.
반대. 맞아요.
그거는 무조건 돈 버는 거 아니라 전체적으로 나보다 잘 살고 또 행복하고 그런 거 성공이지.
형 질문 있어요. 만약에 10점 만점 부모님 몇 점이에요?
제 점수, 이제 부모로서 점수가 몇 점이냐고? 7점?
7점?
만점 되는 부모 없어.
없어요. 왜냐면 우리 다 인간이죠. 근데 그 7점 주는 이유는 뭐예요?
3점은 부족한 게 내가 늘 더 노력하면 되니까. 늘 더 노력하면 돼. 애들한테도 투자하고 뭐 늘 그러면 되는데 뭐 현실적으로 얼마나 더 하지 못하지만.
형 좀 애들 재능 있어요?
우리 애들?
네.
있지.
아, 그래요?
둘째가 프로게이머 되고 싶어. 근데 난 그거 반대.
왜요?
화면 앞에서 계속 그렇게 하는 게 난 지금은 그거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난 얘기했어. 난 죽을 때까지 너는 프로게이머 안 된다고. 그래서 바로 물어보더라고. 아빠 언제 죽을 거야? 너는 정말 상욕 나갈 뻔했어.
식사 두 분 이제 어느 정도 끝나셨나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조금 특별하게 계산을 두 분 중에 한 분이 해주셨으면 해서.
아니 그냥 제작진 하면 안 돼요?
아, 네, 두 분이 케미가 너무 좋아서
아니 그러니까 케미 좋으니까 여기 계산하면 되잖아요.
저희가 부러워서.
아, 부러워요?
네.
그럼 이 자리 들어오세요.
한국어에 관한 퀴즈를 준비를 했어요. 더 적게 맞히신 분이 오늘 개인 카드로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문제 드릴게요. 필요 이상으로 꾸짖거나 참견하는 거를 한국어로 뭐라 그럴까요? 세 글자로.
세 글자?
힌트 필요하신가요?
Yes.
저희 초성 힌트 드릴게요.
아, 오케이.
두 분 다 되셨나요? 보여주시죠.
장소리?
왜? 아, 장소리 아니야?
잔.
어디까지 장소리인 줄 알았어.
야, 미안한데 너 앞에 오프닝하고 밥 먹는 게 다 나발이고 그 컨텐츠 이것만 해.
아, 싫어.
이거 존나 웃겨. 저에서 이빨 나올 거야.
잔소리야?
잔소리.
아, 잔소리.
두 번째 문제는 초성에 들어갈 말을 써주시면 됩니다.
비읍, 시읍은 여러 가지 나올 수도 있어. <laughs> 병신 쓰는 거 아니지?
아, 근데 단어 아는데 스펠링이 잘 몰라. 바삭. 오케이, 잠깐만, 여기 썼어. 바삭.
버섯 쓴 거 아니지?
바삭, 바삭.
버섯?
근데 이거 아야, 아. 바삭, 바삭.
바삭 바삭이요?
아, 바삭, 바삭 아니야?
바삭 바삭 맞습니다. 샘님의 또
아, 바삭 몰랐어. 바삭, 바삭 아니야?
바삭. 삭.
세 번째 문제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집, 하우스를 높여서 부르는 말은?
위집승 아니야? 위집?
세 글자야? 세 글자?
아, 세 글자도 쓴대. 나 무슨 정답 나온지 궁금하다.
어? 다시 물어봐봐. 지 뭐?
세 글자 2층 집. 맞지?
아니야. 근데 한 글자야?
아파트 생각.
한 글자야?
아파트 썼지?
아니, 주택.
땡.
댁 맞습니다. 댁.
나 처음 들었네, 댁.
<laughs> 집보다 높은 말.
다음은 받아쓰기 문제를 저희가 준비를 했거든요.
받아쓰기.
Damn. 오케이.
대한민국은 사계절이 있는 나라입니다.
근데 어떤 거 써야 돼?
제가 말하는 걸 써주시면 네네.
뭐든 다? Oh my God. 사계절
이. 있는.
나다입니다. 오케이.
나다, 나.
대한민국이라고 쓰셨네요. 대한민국은 새우.
대한민국.
<laughs> 세요.
대한민국은 사계절이는 나다입니다.
대한. 한국은 한.
대한민국은
대한.
야, 머리가 헷갈려. 아, 멘붕이야 지금.
자, 잘 먹었다.
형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아, 원래 마지막
서로 사인 교환.
서로 사인.
미안한데 별로 받고 싶지 않은데?
형 거도 필요 없어요.
아니, 그럼 이거 낭비 아니야? 이거 다 사인 받고 다 쓰레기통으로 간 거 아니야? 일단 나는 요장 안 하고 나오는 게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즐거웠어요, 형. 형 오늘 나오면서 진짜 친구랑 같이 나오면서 약 재밌게 개소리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꼭 개소리 해야 되나?
<laughs> 그냥 우리 많이 개소리했어.
35,000원입니다.
그거밖에 나왔어요? 어우, 너무 쌌네요. 감사합니다. 어우, 좋아요. 가격이 완전 베스트.